부산교육감 선거에 나온 정승윤은 뉴라이트 인사다. 뉴라이트는 일제 식민지배를 합리화하고 추종하는 자들을 일컫는다. 정승윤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대학 후배이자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활동했으며 뉴라이트 재단 이사를 지냈고 뉴라이트의 이론지인 시대정신의 발행인으로도 활동했다. 과거 부산대 교수인 정승윤은 2019년 부산대 이철순 교수의 일본군 위안부는 없었다는 발언이 논란이 되자 발벗고 나서 이철순 교수를 옹호했다. 이런 친일 매국노가 이번에 정의, 승리, 윤과 함께 라는 구호를 걸고 부산교육감 선거에 나온 것이다. 내란수괴 윤석열이 뉴라이트 인사를 마구 국가 중요 직책에 임명하니 친일 매국노가 판을 치고 나라를 망치고 있다. 대표적으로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되자마자 친일파 명예회복을 강조한 김형석, 과거사 문제를 두고 이라 말한 김태효 안보 1차장, 일본의 수탈은 없었다 주장하는 김낙년 한국학중앙연구원장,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죠.
대통령께서는 지금 전쟁을 생각하고 계신다.
며 전쟁을 부르짖던 김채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이 있다. 그 외에도 김영호 통일부 장관, 이대용 국가교육위원장, 김광동 진실화해위원장, 박이태 독립기념관 이사, 허동현 국사편찬위원장, 김주성 한국학중앙연구원 이사장 등 많은 뉴라이트 인사들이 한국 곳곳을 장악하고 있다. 안 그래도 윤석열이 임명한 친일 매국노들 때문에 나라가 힘든데 부산 교육감까지 뉴라이트 정승윤이 되면 정말 큰일이다. 친일 매국노가 국가요직에 발도 못 들이게 이번에 확실하게 막아야 한다. 투표로 극우 내란 세력 청산하자.